혹시라도 뭐 당내 분열이나 이런 거에
그렇죠.
음.
일조한 것처럼 보일까 봐.
그러니까 누군가는 기분 나빠할 수 있는 같은 민주당 지지자라는 틀 안에 기분 나빠할 수 있는 용어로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거고 사실은 찾아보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한겨레에서 이재명 대통령 지지 육십삼 퍼센트가 나왔다.
예. 음. 음. 네.
넷 중에 한 명은 뉴 이재명이다. 여기서 나온 첫 번째는
음.
음.
여기서 나온 단어예요.
음.
네.
그 요즘에 이제 뉴 이재명, 그럼 나는 올드 이재명이냐 막 이런 식으로 화내시는 민주당 지지자들이 있는데 실제로 해당 한겨레 기사에는 올드 이재명, 뉴 이재명으로 나눠요.
음. 아, 그러니까 올드 이재명은 누구고 new 이재명은 누구예요?
네. 이재명 대통령 당선 전부터 이재명을 지지했었던, 이재명을 투표했, 이재명에 투표했었던 사람을 이 기사에 따르면 올드 이재명으로 분류를 했고요.
예? 예.
대통령 취임 이후에 코스피 상승이라든지 이재명이 일을 잘한다라고 느낀 효능감을 느낀 새로운 유입 인구를 여기서는 뉴 이재명이라고 했습니다.
예. 이 사람들끼리 갈등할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음.
그러니까 이제 한겨레에서는 이제 들어온 시기를 가지고 이렇게 좀 구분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드러난 현상을 보게 되면 조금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한겨레에서 이제 유권자 패널 조사를 통해 가지고 뉴 이재명 지지층을 분석하니까 육십사 점 오 퍼센트가 중도, 이십이 점 오 퍼센트가 보수 성향이다.
어. 어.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입당 시기가 어, 이재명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이재명 대표의 어떤 정책이라든가
음. 음.
음.
코스피 상승이라든가 중도 보수적인 어떤 정책과 효능감을 보고 들어온 사람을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당내에서 지금 보고 있는 뉴 이재명은 조금은 그것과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념이나 이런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예.
솔직히 다 얘기를 하죠.
예, 중도
네.
아, 그래.
보수적인
그냥 뭐 자꾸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요거 설명이고 그래서 김남국 변호사가 얘기하려고 는 뭐냐?
조금은 예, 예,
구친노 친문과 구분되는 누군가로 생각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뉴 이재명 단어가 오염이 되고 있다.
조금 맞아요. 예.
조금
네.
예, 결이 좀 달린 게
맞아.
아,
네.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한겨레에서 분석한 기사.
실제로는 안 그런데 그렇게 지금 프레임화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어.
무슨 친문은 올드, 그리고 뭐 지금 친이 친명은 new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보이진 않고.
어.
그런데 최근에 있었던 합당이나 검찰 개혁이나 약간은 지지자들 사이에 조금 논, 논란이 되고 있는 있거든요.
어. 어. 음. 어.
정치인들도 좀 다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그때 기사화 시켜서.
예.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 돌았나요? 그 <laughs> 중도 뭐 실용 그거 저는 믿음이 안 가거든요.
아, 그, 그걸 많이
아,
그거는 말이 많이
들어온 건 맞습니다.
많이 들어온 건 맞아요.
돌았어?
그러니까
많이 들어온 건 맞아요. 네.
좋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대선 치를 때 한 백만 정도였다라고
잘 됐네.
예.
한다면 대선부터 이재명 대통령 당대표 한 삼 년 그 시간에 한 거의 이백오십만까지 늘어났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이후로도
어, 어.
추가로.
이재명 대통령 지지층이 취임하고 나서 또 늘어난 거거든요.
예.
아, 제가
지지율이 오르니까.
예.
말씀드리는 거는 중도나 보수층인데 들어온 사람이 이제 그렇게 많나요?
음.
아.
꽤 있다라는 거죠.
참 잘하시네요, 그러면.
<laughs> 아니 지금 대통령이 이렇게 잘하시는데 지금 부인하시는 거예요?
몰랐어요? 아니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인정을 안 하시는 겁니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아, 이게 대통령의
아, 근데 새로 들어온 분들, 이게 새로 지지를 한 분들이면 되게 고마운 분들 아니에요?
아, 그렇죠.
고맙죠, 고맙죠.
어.
네.
근데 되게 고마운 분들인데 예를 들어 그들은 가짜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뉴 이재명인 분들은 또 나름 본인의 그 아이덴티티에서 굉장히 자부심을 또 갖고 있는 분들이 있고
아, 그렇죠. 음.
예.
거기에 이제 대변, 그러니까 대비되는 측면에서는 이제 전통적인 지지층, 뭐 흔히 말하는 뭐 친노, 친문 운동권,
네. 이르, 이른바 친문, 네,
음.
네, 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용어를 이것 좀 갈라치기 용어 아니야 이렇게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친노.
음.
어쨌든 지금 현상으로 존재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각각의 집단에 속해 있다고 보여지는 주요 플레이어들이 날선 발언들을
음.
그게 무서워요.
계속해서 하잖아요.
음.
음.
그게 좀 문제인 거죠.
굳이 말하면 유튜버들이
네.
예.
이제 목소리 큰 또 스피커 큰 목, 유튜버들이 뭔가 저 사람은 올드고 저 사람은 new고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거기에 맞게 얘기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논란이 되는 것 같은데 저는 그 주요 언론에서 그걸 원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아, 네.
왜냐 국민의힘 지금 저, 저런 상황이니까 보도할 거리가 별로 없잖아요.
음, 음. 아.
네, 네.
아, 민주당이나 저기도 문제가 있는데라고 생각하고 바라보면 끝도 없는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했던 얘기를 더 좀 증폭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유시민 작가라든지 음.
그런가?
뭐
음.
음.
김어준 씨라든지 얘기했던
네.
아.
거를 더 증폭시키는 결과가 아니었나
아,
그러니까 실
생각이 듭니다.
증폭 안 시키고 그냥 들어볼게요. 그럼 뭐라 그랬는지.
뭐라고 그랬죠?
유시민 작가가 그제 이제 엠비씨에 나와서 <laughs> 내가 어느 순간 졸지에 반명 수괴가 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들어볼까요?
그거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근데 제, 제가 지금 반명수괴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온라인에 아주 묘한 그런 커뮤니티가 몇 개 있는데 거기서는 이재명만 훌륭하고 이재명 대통령만 훌륭하고 나머지 다 쓰레기로 취급해요. 이제 그런 유튜브 방송, 그런 커뮤니티, 글씨로 나르고 블로그에 글 올리고 카페에 올리고 이게 한, 한참 전부터 광범위하게 진행이 되어 왔어요.
예.
네.
음.
이재명만 옳다고 하는 그런 커뮤니티 같은 데가 있고 거기에서 나는 지금 반명 수괴가 돼 있다. 이런 아, 하소연 내지는 뭐 비판 정도의 아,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 그 정도예요? 아니면 어, 그러니까 유시민 작가가 얘기하는 이 정도예요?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닌데 유시민 작가가 좀 너무 어, 과하게 표현하는 겁니까?
유튜버가 얘기하세요.
그 반명 수괴까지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유시민 작가는 아주 오랫동안 이제 저와 함께 민주당에만 계셨던 건 아닙니까?
예.
통합진보당에도 계셨고 개혁국민정당이라도 만들었었던 민주진보 진영에 쭉 있었던
음.
음.
사람으로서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거 통합진보당을 끝으로 저는 당적을 가진 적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당적 없죠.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바란다는 거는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 이 문제의 핵심은 되게 심플한 이동형 작가가 얘기했던 거예요.
네. 음.
김어준 공장장과 유시민 장관이 똑같은 얘기를 했을 때 실패한 경우가 처음이다.
음.
그러면 왜 실패했을까?
음.
실패한 경우라는 게 이 사람들에게 안 먹히는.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떤 합당이, 최근에는 합당이 있었으니까 합당을 바라는 뉘앙스로 실제로 인터뷰를 하셨으니까 두 분이 그걸 추진했었는데 안 됐었다.
네. 음. 음.
이게 처음이다. 그러면 왜, 왜 안 됐을까?
이게 당황한 거예요? 음.
라고 했을 때 이런 뉴 이재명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 전에 이제 흔히 말하는 김어준 총수는 진보, 약간 전에 제가 집안 싸움 얘기했었는데 진보 진영 민주당 내로만 국한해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야인 시절에서 끌어내서 대통령까지 가게끔 한 사람이 누구냐?
네. 음. 음.
물어보면 사실 제일 먼저 김어준 총수를 얘기해요.
네, 네.
예, 예. 그럼 뭐 일화도 있고 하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김어준 공장장이 밀었던, 밀었던 모든 내용들이 다 됐어요. 근데 이번에 안 됐기 때문에 이 논쟁이 좀 촉발되고 이러다 보면서 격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걸 지지했었던 사람은 실패에 대한 충격이 저는 좀 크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러면 이 논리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이유가 뭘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두 번째, 누군가는 지금 이 상황에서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죠.
음.
그러면 그동안 김어준 공장장의 감정이 안 좋았던 누군가도 있을 수 있잖아요. 민주당 지지자들.
네네.
이 사람들이 서로, 서로입니다.
아.
서로 메신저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러니까 반명수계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이러니까 이쪽에서는 뉴이재명이라는 단어를 나오고, 이게
음.
네.
사실은 정말 좋지 않은 상황으로 진행이 됐다.
아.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어, 뭐 선택이 늘 옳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죠.
늘 가질 수도 없죠.
음.
근데 어, 그 사람이 얘기했던 게 여러 해 가운데 처음 이게 안 먹히는 거라고 하면 그것도 좀 이상한 상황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렇기 때문에 뉴 이재명 현상을 들여다보기 시작한 거죠.
예, 예.
음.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 민주당 지지층이라고 하는 것은 호남을 기반으로 해서 노무현 대통령님의 어떤 비극적인 서사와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님 이렇게 쭉 이어지는 그 감정적인 어떤 연대와 부채의식이 있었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우, 우리 어떤 지지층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의 어떤 연대의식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상징하고 그 서사를 상징하고 대변하는 유시민인 뭐 김어준 어, 공장장의 이야기를 하면 우리 지지층에 그게 다 호소력 있게 다 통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나 이제 이 당원들의 스펙트럼이 엄청 넓어져 버린 거예요.
음.
음.
새로운 당원들은 전혀 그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한겨레 면접조사 패널조사에서 분석한 것처럼 중도보수적인 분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민주당의 서사라든가 감정적 연대라든가 과거에 있었던 성과나 이런 것들을 보지 않고 이재명의 정책이라든가 이재명 대통령을 보고 오신 분도 꽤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들에게 너무 과거의 서사를 좀 강요하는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판단을 달리하는 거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것뿐만 이게 지금 처음이 아니에요.
네. 네.
이번에 지금 세게 부딪혔지만 정책으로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도 그게 드러났었어요.
네.
음.
어.
상속세 뭐 완화, 상속세
네.
음.
완화, 금투세,
금투세.
네.
그다음에 반도체와 관련되어서 근로기준 시간을 좀 완화하는 문제,
음.
네.
음.
예외를 두는 문제, 이런 어떤 정책적인 판단에 있어서 원래 우리 저, 전통적인 어떤 진보적인 성향의 가치 판단을 하는 지지자들과 또 실용적으로 판단하는
네. 음.
음.
그런 지지자들 사이에 굉장히 이견을 보여왔었거든요.
그럼 근본적으로 정체성이 좀 다르네요.
그 약간은 다른 거죠.
이념적으로도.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이 얘기에서 이 시청자들이 주체적으로 판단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인기 있는 뭐 유튜버를 많이 보는 건 사실이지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보면서도 과연 저 스피커 말이 맞는지 고민을 하고 본인의 의견으로 뭐 댓글 창이나 이런 데 글을 쓴단 말이에요.
음.
그럼 증폭되는 거거든요.
음.
예전 같으면 사실은 끌려간다면 어쩌면 의사를 형성하고 정책을 끌어가고 이런 것들은 시청자들이 좀 주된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음.
그렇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더 건강한 거 아니에요?
전 좋다고 보고.
그렇죠.
그래서
음.
아.
합당 이슈가 터졌을 때 뭐 그 얘기만 드리면 합당이, 합당이 과연 민주당 이재명 정부한테 유리할까를
예, 예.
음.
아마 근본적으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보는 지지층이.
네.
어 지금 정권 들어선 지 팔 개월, 칠 개월 된 뭐 합당? 뭐 민, 조국혁신당 뭐 이, 요바 안 되는데? 생각해보면 답은 딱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근데 저 큰 유튜버는 합당해야 된다고 하고 아주 유명한 맨날 맞췄던 유시민 작가까지 나와서 저래 뿌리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건 좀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게 저는 근본 원인이 아니냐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어쨌든 합당에 대한 서사도 굉장히
음.
네.
오래 쌓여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잡혀가고 감옥을 가고 나서 그 이후에 대선을 앞두고 조국 혁신당은 후보를 내지 않았죠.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사실은 삼 년은 너무 길다라는 슬로건이 굉장히 잘 먹혔었고 쇄빙선의 역할을 한다고 했으면 대선 후보를 내지 않을 정도였다면 그때 합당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요구가 있었지만 하지 않았고요.
음. 음. 음.
출소하자마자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하지 않았어요.
네.
음.
대표께서는 오히려 조국 대표께서는 오히려 좌완 투수가 되겠다.
음.
민주당보다 훨씬 더 왼쪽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을 섞지 않겠다는 의지를 천명했는데 갑자기 왜 그 타이밍이냐.
음.
그럼 그때 타이밍에 어떤 게 있었냐. 코스피 오천을 처음 통과했고요.
예.
네.
터치했었고 이진관 이십삼 년 판결 나왔었습니다. 이런 즐거운 상황에
음.
음.
네.
갑자기 합당을 던지는 이유가 뭐냐?
네.
이 저희가 뭐냐를 의심하면서 이거 혹시 이재명 대통령과 다른 독자 노선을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올라온 상황에서 뭐가 나왔냐?
음.
네.
대통령의 오랜 뜻이었다를 하면서 대통령이 실제로 했느니 지금 말했느니 대통령이 예전부터 합당을 원했지만 지금 오늘 발표하라고 얘기했느니 서로 대통령이 입을 못 연다는 걸 가지고 양쪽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이게 이렇게까지 오다 보니까 대통령의 뜻을 누가 더 잘 알 수 있느냐로 또 뉴이재명이 또 분파가 되기 시작하는 뭐
네.
음.
네네네네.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전 굉장히 좀 가슴 아픈 예, 상황인 거고 이 흔히 말하는 이제 조국혁신당을 범여권으로 이렇게 분류하지 않습니까?
아. 네.
음.
저는 언젠가 합당을 할 수도 있고 또는 합당 시기는 저는 출소하자마자 바로 됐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하는 이유에서 그러면은 실익은 있는 것이냐.
음.
그리고 합당을 처음 던졌던 날은 민주당의 일 인 일 표제의 의사를 물어보는 겁니다.
음.
민주당 당원인 주인이기 때문에 작은 사안이든 큰 사안이든 질문을 하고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다라고 묻는 날이에요. 그 묻는 날에 합당을 먼저 던져버렸습니다. 그럼 당원의 의사를 먼저 반영하지 않고 대표가 먼저 던졌던 거죠.
음.
음.
순서가 맞지 않다라고 저는 비판했었는데 저는 어떻게 됐냐. 반정청래가 돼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어.
<laughs> 그러니까 이 상황이 서로 끝은 다 메신저 공격으로 끝나버려서 너무 슬퍼요. 그리고 저는 슬프지만 이 사, 이 여진이 쉽게 안 끝날 겁니다.
네. 어.
아.
근데 일단 그, 어, 출소하자마자 합당을 했어야 된다는 거는 합당을 하긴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음. 음. 아, 왜냐면 서로 다른 지향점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조국 혁신당과 민주당이?
예, 서로 다른 지향점을 꿈꾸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고 조국혁신당은 조금 더 강하게 윤석열 퇴진.
음.
그러니까 그때는 뭐 내란 전이었습니다만 탄핵을 하자라고 얘기했고 실제로 첫 번째 탄핵안 올렸을 때 조국혁신당 안으로 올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음.
그렇게 더 세게 하는 정확한 롤이 있었는데 지금 그 롤을 같은 당 안에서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정책적 노선이 다르다고 했는데 대표적으로 진성준 의원과 이소영 의원은 아직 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laughs> 아, 헌법 개정 관련해서.
<laughs> 뭐 여러 가지로 진성준 의원 인터뷰 남아 있습니다.
예.
이소영 의원과 화해했나 아직 화해하지 않았다 이런 인터뷰 남아 있어요.
네네네. 예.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당 안에서도 다른 의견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지, 그때 바로 했으면은 저는 가능했었다.
예. 어. 합당은 지금 어쨌든 뭐 지선 이후로는 하긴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음. 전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야 된다.
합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향점이 거의 같다고 봐야 되거든요.
할 수밖에 없다. 어, 합당하는 게 더 도움이 돼요?
예전에 지금은 도움이 안 되죠, 민주당한테.
그러니까 나중에는.
나중에는 뭐 총선 다시 있고 이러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저 지지율도 지금 사실 매우 낮아요, 조국혁신당이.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그게 또 커요. 뭐 지지율만 높다 그러면 해서 또 당, 당당하게 합당하러 올, 올 수도 있는데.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조국 혁신당 입장에서 어떻게든 합당하는 게 도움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음.
민주당에도 도움 되나?
그, 그 실익의 문제를 이제 계속 고민하는 거죠.
근데, 예. 근데 이제 재집권을 저희가 생각을 한다면 조국혁신당을 따로 떼어놓고 갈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어.
나중에 조국혁신당이 총선이라든가 대선이라든가 독자 노선을 가고 대선 후보를 따로 냈을 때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가져갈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생각한다면
음.
음.
과거에 이천이십이 년에 심상정 후보가 그 당시에 그 작은 퍼센테이지만
그죠. 음.
음.
안 가져갔으면 역사는 바뀌었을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멀리 내다보고 크게 본다라고 한다면 조국혁신당과 합당을 하는 게 집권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거죠.
음. 네.
그리고 그러면 왜 시기를 빨리 이렇게 하려고 했냐라고 생각을 하면 아마 청구서가 계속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커진다라고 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이해하시죠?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조, 조국 대표의 보궐선거 자리를 이렇게 배려하고 챙겨주면 생각하면 고민하면 되는데 전략적으로
음.
음.
나중 가면 총선 때는 아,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하면서 열두 명의 의원님들도 지역구까지 또 배려를 해야 되는 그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그렇죠. 아.
음.
재선 가면 더 청구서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지금이 제일 싸다.
아니 뭐 이제 싸다 그냥 그 이제 지금 하는 게 훨씬 더 비, 비용 그렇죠 비용이 덜 들고 그 다음에
아, 지금 가야 지분을 제일 좀.
비용이 덜 싼.
선거를 선거를 치르면 치를수록 지금 합당과 관련되어서도 벌써 지지자들끼리 싸우잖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지방선거 또 총선 이렇게 선거를 치르면 치를수록 더 이렇게 갈등이 커지기 때문에
아. 음.
음.
조금 더 빨리 합당하는 게 좋지 않았냐 이런 판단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민주당 내 또는 이제 민주진보 진영 내
예.
네.
감정 싸움을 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제 저는 민주당 당원이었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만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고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비판적 논조를 그렇게 한 적이 거의 없는데 이제 저는 또 메신저 공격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조국 대표가 가지고 있는 가슴 아픈 서사에 심정적으로 나를 연결시켜 놓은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합당이 실패했을 때 왜 우리 조국을 받아주지 않아? 라는 감정이 굉장히 커져 있습니다.
그 연결선이 여전히 많이
아,
있는 거죠.
끈 게 있어요?
네, 있는 거죠.
조국혁신당, 조국혁신당 당원분들한테 굉장히 강하죠.
음.
네.
그래요.
네.
음.
아니, 조국혁신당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음.
민주당의 당원들도 그런 분들이 상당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예.
어, 그 끈 많이 좀 끊어지지 않았나 싶어서.
아, 감정선은 당원인한테는,
근데 여전히 많이.
당원분들은 예, 그러니까 당원분들의 또 상당수는 또 이가 있고 또
당원분들한테는 엄청 크죠. 네. 음,
아,
그거에 상당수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우리 당원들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열린민주당하고 똑같은 상황 같아요.
아. 열린민주당이요.
아니다.
음.
열린우리당인가?
<laughs>
열민주당, 열민주당,
아, 제가 제가 공천 뭐 했었는데
민주당.
열민주당.
네.
열린민주당 때도 사실은 의원이 세 명이었는데
네.
예.
네.
그러니까 세 명이냐 열두 명이냐 이 차이지
음.
음.
사실은 지향점이 같은데 어떤 선거제도 때문에 만들어진 아주 비정상적인 정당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그때도 합당되는 게 당연했던 거고 지지율도 떨어졌고 지금도 열두 명이긴 하지만 지지율은 뭐 갤럽이나 기준으로 보면 이 퍼센트대예요.
음. 음.
그러니까 두 명 정도 있는 게 맞는 정당이에요.
음.
음.
원래 같으면.
음.
음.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건 흡수 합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저는 그냥 덩치만 커 보이지 사실은 요만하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때 열두 석 가져갈 때도 사실 민주당에서 뭐 이른바 조민비조? 뭐 이런 거, 아, 지민비조 하면 아,
지민비조.
<laughs> 일부러 그랬어요.
조민비조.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일부러
야, 이거
깜짝이야.
일부러 그러죠.
아니 아니 아니.
조국 조국 혁신당 지지자 도민비조, 야.
실수, 실, 실수, 실수. 실수인데.
야.
아, 근데 그러면서 어, 조국혁신당이 많이 가져간 것도 있잖아요. 그,
아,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는 당연히 그렇게 배려 투표를 많이 하셨죠.
그쵸. 예. 예.
네.
그래가지고 그것도 다 역사적으로 가는 김어준 당시 이제 이 공장장은 또 지민비조 하자 그랬고 또
예.
음.
안, 안 된다 했던 것도 있고 근데 또 열린민주당 때는 또 반대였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역사적으로 가면 그때부터 뭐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사람들이 계속 논란을 하고
아.
네.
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과거도 그렇고 뭐 어쨌든 합쳐야 된다라는 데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들 그냥 큰 틀에서 동의를 하셨던 것 같고 당원들이 그리고 이제 시기냐 시기와 방식에 대한
음.
그렇죠.
이견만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약간 사태가 감정 싸움의 골이 너무 깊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손가역을 소환했잖아요.
아.
그거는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음.
어.
오창석 이사장님이 손가혁이
손가역이었죠?
아니, 아니, 아니.
손가역잖아요.
아니, 제가요?
에이, 뭐 다 아는데 뭐.
<laughs> 잘 몰라요.
<laughs> 잘 몰라.
<laughs> 잘 몰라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걸 이제 그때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이 직접 해체를 얘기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대선 끝나고 나서 이제 너무 너무 과하게 격렬하게 이제 상대를 공격하다 보니까 이거는 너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절연을 이제 선언을 하셨어요.
맞아요. 격렬하게. 예. 음. 음. 그 사실 이제 그 발언까지 나온 배경은
예.
예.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백 개의 나에 대한 칭찬 선플이 있어도 한 개의 악플이 제일 세게 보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주류적으로는 되게 응원을 많이 하지만 악플 중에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악플 몇 개들이 보여요.
음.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을 뭐로 규정할 것인가? 그러니까 악의 무리로 규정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단어까지 소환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러니까 비판에 사실 열려 있어야 돼요.
네.
네.
음.
어, 그런데 이제, 이제 조국 대표님께서 좀 아쉽지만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지 않았나라는
그건 감정적으로 봤죠.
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지금 이 국면에서 정치인들이 계속해서 당원을 앞장서서 선동하고 자극하고 그리고 그 지지를 내 걸로 해가지고 뭐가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뉴이재명 현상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기존의 전통적인 어떤 민주당원과 조금 결을 달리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맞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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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 뉴 이재명이 나쁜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이 사람들이 뭐 또 언젠가 떠날 사람이라 이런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그럼 또 거꾸로 지금 전통적인 어떤 민주당원들은 또 그분들을 홀대해야 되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음.
절연해야 되냐 이것도 아니에요.
네.
민주당이라고 하는 거 두 분 다 공존하는 거고 전통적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호남을 주축으로 해서 쭉 지켜온 독재와 싸우고 노무현 대통령부터 문재인 대통령님 쭉 오는 그 서사가 있기 때문에 그 민주당을 지켜오신 선배님들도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걸 뿌리로 해서 새로운 어떤 뉴 이재명이 함께 화학적으로 결합할 수 있도록 음.
음.
민주당 내 정치인들이 오히려 더 화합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지금은 뭐 그냥 서로 무, 물고 뜯고 씻고
음. 예.
네.
이러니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가짜 지지자.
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가장 아쉬운 게 그래요. 집권한 지가 지금 팔 개월, 구 개월째거든요.
음.
맞아요. 일 년도
맞아요.
일 년 차인데 사 년 차, 오 년 차 때 있었, 있을 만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안 됐어 아직. 예. 예.
그게 가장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좀 지금은 이재명 정부가 어떻게 가는지 좀 집중을 해줘야 되는데 결국은 언론이 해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음. 음.
음.
당에서 분란이 일어나는 게 결국은 좀 집권할 때 방해를 준다고 하는 거고 합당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하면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집권 초기 때는 밀어줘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 참 좀 그런데 의심나면 이재명의 이익으로 좀
네네네.
아니.
보면 돼요. 일단, 일단 아니, 제, 저는 민주당원도 아니고 아무 당원도 아닌데 집권 초기니까.
아.
집권 초기니까.
의심나면 이재명 이익으로.
이재명의 이익으로 합당이 아니, 누구한테 유리하나? 그럼 이재명 대통령 유리하나요? 아니라고요 지금.
아.
아.
아니 뭐 한숨 쉬지 마시고요. 아니 그렇게 생각해 보라는 거. 저는 당원도 아니고 저는 뭐 지지자도 아니지만
아.
네.
예.
그렇게 지금 집권 초기 아니겠습니까?
아.
집권 초기에 맞게 가야 되지.
예.
지금 싸우는 모습은 삼 년 사 년 차 때 일어난 모습에 같거든요.
네네네네.
그 너무 너무 키운 거예요.
그거를 스피커들이 자꾸 유도를 하니까 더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당내에 사실 이런 갈등이 있더라도 내부에서 사실은 조용히 의원님들끼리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갈무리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너무 폭발적으로 커진 거예요.
음. 할 수도 있는데.
좀 조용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대통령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 집권 초기인데
저는 그래요.
음.
대통령이 이렇게 잘하고 계신데
음.
맞아요.
당내는 왜 이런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음.
어.
사실 그 이해찬 대표님 서거하시면서 조문정국이 있었잖아요.
네.
음.
그때 갈무리할 수 있는 정도 봉합할 수 있는
음.
음.
기회가 있었는데 이게 이해찬 대표님 그 장례 사회장이 끝난 뒤에도 더 이걸 키워가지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문제라고 봤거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안 그랬으면 좋겠다.
음. 네.
이게 어느 어느 민주당에도 좋지 않고 대통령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는 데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네네네. 어.
예.
그 또 아마 감정적으로 좀 대응을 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이게 한 사건 딱 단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어, 이른바 뭐 정청래 대표가 희한하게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약간 빛날 것 같은 그런 순간마다 계속 이제 어떤 이벤트들을 좀 만들어낸 게 좀 있었고, 그게 쌓여온 게
그러니까요.
음.
있고, 거기다 이제 조국 대표가 그 손가혁 하면서 사실 손가혁이 그때, 그때 좀 감정적이었던 거는 사실 그 이른바 뭐 문재인 지지자 하신 분들이 이제 굉장히 또 공격을 많이 했었었잖아요.
음. 음.
거기다 이제 반발심 같은 것도 아마 거기 굉장히 많이 실렸던 것 같은데 그걸 다시 이제 건드니까 거기서 좀 이렇게 폭발을 하신 게 아닌가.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서로의 이제 그 금도를 넘어가기 시작한 부분인 거죠.
음.
사실은 손가혁이란 단어는 흔히 말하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는 멸칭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 이런 표현까지 넘어가는 게 다 감정선이 이제 다 무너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 야구 시즌 프로야구 우승해도 월드시리즈 우승해도 그 우승의 여운을 즐기기 위해서 카퍼레이드 하고 이래요.
네. 음. 네.
음.
네, 카퍼레이드 하자 일주일 뒤에도 하고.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덕수 이십삼 년, 코스피 오천 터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
음.
그 다음날 바로 던지면은 이 여운이 이 뭐가 되는 겁니까?
음.
여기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는 거고, 그 싸움 할 때냐라고 생각하는 새로운 당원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네네네네. 음.
코스피 오천을 실제로
음.
네.
효능감을 느낀 국민들이 굉장히 많고, 또,
네.
음.
또 하나 슬픈 거는 뭐냐면 우리끼리 이렇게 치열한 내전인데 케이비에스에서 설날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합당 중단 이후에 민주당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미친다 안 미친다 십, 십 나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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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혀 상관이 없다가 한 칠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아하.
<laughs> 네, 똑같이 국민의힘은 뭘 조사했냐?
하든가 말든가. 아. 아.
한동훈 제명 이후에 영향 미친다 안 미친다?
아.
미친다 이십, 안 미친다 이십, 전혀 상관없다 사십 몇 퍼센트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거보다 한참 못해.
그러니까 한동훈 제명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단계인데 소위 말해서 평시를 지키는 당원과 전시를 지키는 당원이 달라요.
네. 네. 아.
그러니까 평시를 지키는 당원들이 훨씬 더 강성이고 활동력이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내전이 더 센 거죠.
네.
아, 어쨌든 이 합당 이슈는 정청래 대표가 대표 자리에서 주도했던 이슈인 거잖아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설 여론조사를 또 봤더니 정청래 대표에 대한 평가가 생각보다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취임한 지 한 이백 일 정도가 됐는데 잘 못하고 있다가 오십삼 퍼센트 과반을 넘겼어요. 그리고 민주당 지지층만 그 국한을 해서 보면 그러니까 새해 초에 조사했을 때는 잘한다가 한 칠십 퍼센트가 나왔는데 최근 조사에서는 십사 퍼센트 포인트가 빠졌습니다.
음, 음. 아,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예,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었던 이슈들, 방금 우리가 했던 그런 이슈들이었던
네네네.
어, 예.
것이고, 이제 그래서 사실 그 합당에 대한 저희가 뭐야라고 의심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음. 음.
음.
이거 정청래 연임용 아니야라는 키워드가 연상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럼 어쨌든 우리가 팔월에 전당대회를 치러야 되는데 이 이슈가.
근데 이게 그 연임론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실체가 없고 오히려 정청래 대표에게는 굉장히 연임의 걸림돌이 되고 불리한 거거든요, 합당이.
예. 음.
그런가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당내에 반에서 내가 성적이 이 등 하다가 조국 교수님 들어온, 조국 대표님 들어오는 순간 삼 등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왜, 왜 삼 등이에요?
아, 그렇게, 그렇게 지지율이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강 일 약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그럼 좋을 리가 없죠. 그 다음에 지지층이 조국 대표님과 정청래 대표님 지지층이 상당히 겹쳐요. 그러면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죠.
아, 조국 대표 무조건 대표 나와요, 그러면? 합당하면? 어.
음.
그리고, 그리고 두 분 사이가 그렇게 썩 그렇게 막 가깝거나 좋, 좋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들어오는 게 정청래 대표님한테 굉장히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정청래 대표는 우리 당과 민주당과 그리고 집권을 하려면 크게 멀리 가야 된다는 생각에 불리하더라도 손해보더라도 그걸 던졌는데
정청래 조국이. 어.
음.
이제 오해를 굉장히 크게 사버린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정청래 대표가 억울할 거예요.
어.
억울할 건데 세게 뭔가 이렇게 안 하시더라고요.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서 이번에 의외로 저는 정청래 대표가 굉장히 큰 대인배다운 리더십을 또 보였다. 또 그런 생각.
그거는 여론이 그러니까 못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 정치는 생물이에요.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는 그냥 하면 다 찬성하겠지 던진 것 같은데 상황이 엄청 이상하게 진, 진행됐고 음모론이 돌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음모론대로 하면 생, 생명체로 변합니다. 근데 아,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할 수
어.
음.
없었던 거고 그래서 합당이 안 된 거예요.
음.
어.
사실 저는 리더십 타격이 크다고 보거든요.
어.
뭐 연임을 만약에 가능했으면 하실 수도 있지만 이제는 불가능한 상황까지 왔다.
음, 음. 아, 그래요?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연임이라는 것은 보편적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가?
네. 음.
저는 보편적 현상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음, 음.
예, 왜냐면은 현 정권의 대통령이 국정 수행 지지율이 높으면 지방선거에서도 정권에 힘 실어주자는 여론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 실제 현재 그렇고요.
음, 음. 네.
그럼 민주당 후보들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러면 왜 당대표가 연임을 해야 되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예, 본인이 만약에 의혹을 해소하고 싶다면 연임하지 않겠다.
음. 음.
그런 거 없이 난 이재명 정권의 성공을 바래서 하는 합당의 논의인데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면 다른 개인적 의도를 배제한 상태로 활동을 좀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러니까 뭐 합당을 추진하든 뭘 하든 간에 나는 연임 생각 없다라고 아예 그냥 공표를 해버리면 그냥 그런 음모든 아니면 뭐 의심 같은 거 안 받을 텐데 그건 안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아예 삭제가 되죠, 음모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 그래서 이 의심의 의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마음의 불꽃을 안 꺼트리고 있는 거죠.
예. 음.
그 메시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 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의심하는 사람들의 잘못이지 그 의심까지 우리가 어떻게 다
음. 음.
아하.
어, 풀어주냐 이제 이렇게 또
<laughs>
예.
그럴
뭐 그렇게 생각했죠.
하니까.
수도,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예.
음.
이제 당내 이제 어쩔 수 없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제 차기를 놓고 당권을 놓고 이제 경쟁을 하는 건데, 그러나 어, 많은 정치인들이, 당내 정치인들이 조금
음. 음.
음.
연임이든 당내 다음 당대표든 이런 것들을 다 그냥 머릿속에서 지웠으면 좋겠어요. 지금 대통령께서 정권 초반에 너무 잘하고 계시잖아요.
음.
그런데 거기에 민주당이 뒷받침이 신속하게 안 되고 있다 그러고 있거든요.
음.
이 조금 이 시기에 조금만 더 하면 더 큰 성과를 내고 당 지지율로 따라갈 텐데 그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예 좀 자기 욕심을 다 내려놓고 자기 정치 이런 것들 다 지웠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양, 양쪽 다 공의.
음, 알겠습니다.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끝으로 원래 이제 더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박지원, 박지원 저 변호사 가, 가야 된다면서요?
박지원 변호사.
네, 아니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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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바로 가야 돼요? 아, 먼저 가요, 그럼. 예. 아니, 여기도 곧 가긴 갈 건데,
예.
네.
예, 워낙 급하신 것 같아요.
많이 좀 하고 유재명, 유이재명 얘기하고.
예, 예, 아니, 다, 예, 다 했어, 다 했어요.
<laughs> 유재명.
아, 뉴이재명 만나러 가시는 거예요?
예, 자.
아니 아니에요.
자, 먼저 일어나, 먼저 일어나. 괜찮아요.
네, 가시면 됩니다.
예.
네.
예, 가, 괜찮아.
예, 예, 예.
예.
그냥 질러 가시면 됩니다.
예, 허리 숙일 거 없어.
예, 예.
예. <laughs> 참 사람이 이렇게 귀여워요.
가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끝으로 그 민주당은 앞으로 이제 요 정도 어, 분란 내지는 갈등 정도 찍고 이제 서서히 이제 갈등 봉합된 수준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까? 아니면 이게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마음속 여지는 계속될 텐데 지방선거에 우리 후보군들이 예, 나오고 예비경선이 시작이 되면 다시 예- 지방선거는 승리해야 한다라고 여론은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
근데 여진이 이어진다는 말씀은 전당대회 할 때 이 묵혀뒀던 잠깐 우리 서로
음, 음.
그렇죠.
휴전했던 것들이 또 나올 겁니다.
아, 전당대회에서 이제
네.
음, 다시 나올 겁니다.
분출이 되고 선거까지는 조금 가라앉을 가능성이 높다. 예.
예, 예, 예.
선거 국면에서 내부에서 분탕질을 친다, 그리고 지도부를 흔든다라고 하면 그 흔드는 의원님들, 흔드는 세력이 당내에서 엄청난 비판과 지탄을 받게 될 겁니다.
음, 음, 음. 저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실 어, 집권 초기에 대통령께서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당내에서 이런 분란 만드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인식을 공이 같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 기간까지는 저는 어, 봉합 국면으로 좀 조용히 로우키로 가지 않을까 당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어.
다만 이제 지방선거 이후가 이제 문제죠.
네.
지방선거 이후 딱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당권을 놓고 경쟁은 어쩔 수 없다.
예, 예.
그러나 다만 아까 우리 오창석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메신저를 악마화하고 공격하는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다 우리 식구들이잖아요. 우리 당내에 함께하는 다 뉴 이재명이건 우리 함께 예전에 우리 당을 지켰던 선배 당원들 모두 다 민주당의 뿌리이고 민주당의 중요한 분들인데 서로 간에 감정적으로 이렇게 서로 상, 할퀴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니 근데 김남국 어, 전 의원께는 이번 뭐 지선에는 따로 활동하진 않으세요?
네. 저는 그런 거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치인들이 자기 개인적인 이익과 목표 이런 것들 내려놨으면 좋겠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음,
수천 번 물어봐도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
예.
음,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재집권을 위해서 뛸 생각입니다.
음. 그럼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달라고 한다면은?
제가 뭐 대구를 가던 <laughs> 대구를 가던 어, 대통령께서 야 북으로 가든 평양으로 가든 가라고 하면 제가 아 북으로 가.
아, 어디든 가겠다.